기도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가장 주요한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을 뿐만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서 영혼을 성찰하고 새로운 힘을 늘 공급받게 됩니다. 기도가 없는 생활은 성도의 영혼을 메마르고 피폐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심령의 새 힘을 얻고 하나님께 나아가 침체된 영혼을 회복하려면 반드시 기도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없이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회복의 은혜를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기도하느냐가 영혼의 활력과 성숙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늘 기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무엇을 구해야 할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바울의 기도를 잘 묵상하고 그 기도의 내용에 따라 하나님께 다시 기도하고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식어진 마음을 녹이시고 높아진 마음을 낮추시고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본래 오늘 읽은 말씀은 신앙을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주제로 주어진 말씀은 아니지만 오늘날 차갑고 냉랭한 가슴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영혼을 뜨겁게 회복시키고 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성숙되는 중요한 방법을 담고 있기에 이를 설교 가운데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혼이 침체되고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어지고 예전에 가졌던 열정만큼 열심도 생기지 않고 그저 뜨거운 신앙생활이란 과거 한때의 경험일 뿐 지금 나에게서 한없이 멀어진 것처럼 느낄 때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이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은 처음에는 뜨겁다가 날이 갈수록 후퇴하는 것처럼 느껴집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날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은혜라면 우리의 영혼의 충만함도 날마다 커져만 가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불행하게도 대부분의 경우는 자신의 신앙이 예전만 못하다고 생각하는 가운데 빠져서 회복을 충분히 경험하지 못한 채 그저 어제와 다를 바 없는 오늘을 매일같이 흘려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의 영혼이 이처럼 굳어져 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영혼을 풍성하게 하는 생명입니다. 그 안에는 기쁨과 희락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영적인 갈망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미워하는 마음과 수시로 다가오는 유혹과 핍박으로 인해 곤고한 마음이 있어야 하고 애통하며 회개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항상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마음에 충만한 은혜를 경험해야 하고 하나님이 아니면 채워질 수 없는 신적인 사랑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구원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충만한 생명 가운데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서로 간에 사랑하고 계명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지, 그저 안 믿을 수 없어서, 안 할 수 없어서 사슬에 매여 끌려다니듯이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이 본래 바라시던 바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대부분 이런 생명이 충만한 가운데 있다기보다 그저 어쩔 수 없이 의무감으로 하면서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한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며 그 은혜를 힘입어 신앙생활 할 수가 있는가? 누가 만일 이렇게 묻는다면 대답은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내 힘으로 되지 않고 은혜로 되는 것이 확실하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실제로 살아내야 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한다고 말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재물을 의지하고 내 기분을 의지하고 내 지식을 의지하고 내 경험을 의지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신앙생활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하나님 은혜만을 의지하고 늘 기도하고 말씀 읽어야 된다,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은혜를 의지하지 않고 그렇게 그동안 잘 해왔던 나 자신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무슨 일을 해도 마음을 다해 하지 않고 또 교묘한 교만과 게으름의 죄 가운데 빠져 있으면서 영혼이 회복되기를 바란다는 것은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오랜 시간 연구하고 진지하게 성찰해 본 결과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려면 죄악을 끊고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충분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냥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연조에 맞게 믿음이 성장해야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이제 장성해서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할 때가 되었는데도 아무런 발전이 없이 전에 하던 그대로만 하고 있으면 성숙도 충만함도 당연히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마치 대학생이 초등학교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6장 1절 이하에서 성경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신앙의 기본 도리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는 것도 많고 경험한 것도 분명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의 초보에 머물기를 바라지 않으시고 더욱더 완전한 대로 또 충만한 대로 자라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충만한 믿음의 생활, 생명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더욱 성경에 대한 바르고 깊이 있는 이해와 하나님 말씀 진리에 대한 폭넓은 묵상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도할 때에도 우리 자신의 유익만을 구했던 기도에서 점점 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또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신앙의 초보를 버릴 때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기도가 나라는 존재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결코 충만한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무릎을 꿇고 하는 기도 속에서 성도들이 단순히 어떤 믿음의 기초 정도에 머물거나 미성숙한 상태에 머물기를 바라지 않고 이러한 성숙하고 충만한 은혜 가운데서 성도들의 영혼이 자라기를 바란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기도의 내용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16절에 너희 속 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한다 하는 것인데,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능력으로 너희의 영혼을 강건케 하시기를 바란다 하는 기도를 합니다. 두 번째는 17절 상반절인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기를 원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시는 것인데 그 수단으로 믿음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셋째는 17절 하반절부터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 원한다까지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 원한다. 즉 우리의 영적인 지식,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에 관한 지식이 더 많아지고 풍성해지기를 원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지식이 바르고 건강한 지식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네 번째 기도는 19절에 나타나 있는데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한다. 여기서 우리가 목표하는 바가 바로 이 충만함입니다. 바울은 16절, 17절에서 이 기도의 대상이 바로 우리의 속사람, 즉 우리의 마음에 있음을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마음 혹은 속사람이라 하는 것인데, 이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충만해지고 성장하는 것이 바울의 기도와 에베소서 집필의 주요 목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19절 말씀에 의하면 이 충만함이란 깨달음의 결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이것은 부피를 말해주는 용어들인데 이 깨달음의 다차원적 사이즈가 커질수록 우리의 충만함도 커진다는 것입니다.
깨달음이라 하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 어떤 아이디어를 얻은 것만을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몰랐던 것을 알 때뿐 아니라 이미 알던 것이 아주 새롭게 다가올 때도 우리는 깨달았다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로는 알았는데 가슴으로는 느끼지 못했던 것이 어느 날 감정적인 큰 동요를 일으킬 때 우리는 깨달음을 얻었다 하는 말을 마찬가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이야기로 하자면 아주 단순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본래 죽었어야 했는데 누군가 대신 나타나셔서 나 대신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가 살았다. 그렇게만 본다면 이제 구원을 받았으면 더 이상 할 이야기도 없고 깨달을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정도 깨달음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다 알았다고 말한다면 매우 큰 오해에 빠진 것입니다. 만일 복음을 깨닫는 수준이 이 정도쯤에서 머문다면 우리는 처음에 십자가를 보고 고통스러워하며 눈물을 흘렸던 그 시절의 수준의 이상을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십자가는 분명히 목표하는 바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다 도말하시고 우리를 출발선상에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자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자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 출발선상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향하여 매일같이 죄와 싸우고 계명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계명의 구체적인 내용과 의미까지도 새롭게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 내용에 대하여 구체적인 이야기를 오늘 다 하자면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다 감당할 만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듣는 분들에게 숙제로 남겨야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마는 본래 신앙생활은 남이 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본인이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합니다. 충만함이라는 목표를 향하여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늘 생각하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그 노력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 것입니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17절에 나타난 믿음은 씨앗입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지 않으면 그 나머지 우리 인생의 존재와 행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셔야 나머지 모든 삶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리스도의 영을 거하시게 하는 이 믿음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서 나무가 되려면 먼저 좋은 땅에 뿌리를 내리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그 뿌리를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사랑이란 어떤 대상을 향한 마음의 기울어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듭나 그리스도인이 되면 하나님께로 마음이 기울어진 상태가 됩니다. 무엇을 해도 하나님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뜻에 맞나 안 맞나 분별하게 되고, 이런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인지 신앙적인 것인지 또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신지 안 계신지 관심이 끝없이 하나님께로 기울어진 상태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상태인 것입니다. 성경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 마음이 기울어져 있지 않은 사람은 결국에는 자기를 긍정하고 이상한 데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은 새로움만을 추구하지 그 지식이 가져다 줄 윤리 도덕적 결과를 생각하지 않는 법입니다. 오늘날 과학이 사람에 대한 아무런 관심 없이 끝없이 지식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온갖 비인격적이고 비윤리적 작태를 보이는데, 그것은 그 지식이 사랑에 뿌리 내린 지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배운다 하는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결국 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18절 말씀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이 넘치게 되는 것은 뿌리가 잘 내려진 나무에 줄기가 튼튼하게 자라고 잎이 무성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건강한 지식이 많은 것은 무성한 잎에 비유할 수 있을 것이고, 줄기가 튼튼한 것은 그 무성한 지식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잡지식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하나의 통일된 지식이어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그 지식으로 말미암은 깨달음이 넘쳐서 하나님의 충만에 이르게 되는 것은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으로 우리가 묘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성령의 열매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맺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라고 기도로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가운데 충만한 생명을 얻어야 소위 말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도 맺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충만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이 믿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이 믿음조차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믿는다 하는 데서 머물면 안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향한 우리의 지식이 더욱 자라 큰 깨달음에 이르고 그로 말미암아 속 사람이 충만함에 이를 때까지 날마다 자라가야 합니다. 베드로 후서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본래 충만이란 끝없이 자라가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오늘 바울의 기도의 취지가 그러합니다. 속 사람의 강건과 충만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이해와 지식과 깨달음이 날마다 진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일 우리의 신앙이 정체되거나 퇴보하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마음이 너무 굳어지고 식어져서 마치 흑백 TV를 보는 것과 같은 밋밋한 신앙생활로 인해 괴로움 가운데 빠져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충만한 기도의 생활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이러한 깨달음과 충만함과 영적인 성숙을 허락해 주시도록 먼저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진리는 먼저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을 꿇고 구하는 자에게만 허락이 됩니다. 그리고 진리는 마치 그 보화를 캐내듯이 전심으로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충만한 영적 생활을 유지하고 싶다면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우리 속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진리를 날마다 깨닫기 위해서 전심전력해야 할 것입니다. 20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는 반드시 바울의 기도의 연장선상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 욕심대로 우리가 구하는 바 하나님 뜻도 아닌 것을 구해놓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넘치게 부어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으면 이 말씀을 완전히 잘못 쓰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은 여태까지 바울이 구한 기도, 즉 진리로 우리의 영혼을 충만하게 하여 달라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쁘게 들으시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충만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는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아무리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 정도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 하여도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큰 은혜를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사모하고 추구하고 그 은혜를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하나님의 은혜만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 걸어가시고 그 은혜를 의지하는 자답게 늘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